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원한 바다가 있는 남해로 왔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남해군 이동면 석평리라는 곳입니다. 예, 이곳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옛날 집을 한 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 집인데요. 예, 우선 제가 이 집에 오면서 제일 처음으로 인상 깊게 어, 느낀 것은 이 돌담입니다. 예, 앞집도 이렇게 돌담으로 쌓여 있고요. 어, 길게 이렇게 돌담으로 쌓여 있는 바로 이 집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예, 매매하는 집이니까 남해에 오셔가지고 바다와 함께, 예, 대자연과 함께 어, 이 여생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 또 특히 이제 남해를 사랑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오늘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돌담으로 아주 정겹게 이렇게 어, 둘러싸인 바로 이 집입니다. 예, 남해에 이런 어, 우리 전통가옥 형태의 이런 집들이 잘 보존된 어, 그런 집들이 상당히 어, 많더라고요. 이렇게 둘러보니까 오늘도 어, 이런 집을 한 채 발견을 했는데요. 예, 이제 어, 계절로 치면은 초겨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하늘이 파랗고 오늘 날씨가 참 좋지만 그 날씨는 조금 쌀쌀해졌습니다. 예, 이 남해 제가 여기 와서 이제 느낀 것은 어, 제가 있는 산청도 굉장히 공기가 좋은데요. 예, 오늘 이 남해 와서 제가 특별히 느끼는 것은 공기가 참 좋다. 예, 다른 어떤 것보다도 공기가 좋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예, 이 집은 마을 한 삼십 네다섯 가구 사는, 어, 산다기보다도 삼십 한 네다섯 가구 정도 되는데요. 예, 마을에 거의 대부분 어르신들이 이렇게 계신데, 어, 그나마도 대부분 이제 돌아가시고, 어, 빈집들이 그렇게 많다고 그럽니다.
예, 여기는 별채, 별채가 아니라 이제 야외 화장실 정도 되겠네요. 야외 화장실, 어, 대지 안에 있는 야외 화장실인데, 여기 집 대지는 백십일 평 정도, 예, 백십일 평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앞에, 어, 바로 맞은편 집인데, 여기 그, 어, 어르신 내외분이, 어, 사시는 그런 집인데요. 예, 그리고 바로 이 맞은편에, 어, 이 집이 위치해 있습니다. 예, 대부분 연로하신 이제 어르신들이 계셔서 그런지 몰라도, 어, 조용한, 예, 뭐, 소음이라든가 이런 게 별로 들리지 않는 조용한 그런 마을인데요. 예, 그런 마을에 위치해 있는 우리 전통가옥 형태의, 어, 조그만한 그런 집입니다. 돌담으로 잘 둘러싸인 경계가 잘, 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집인데, 이 돌담이, 예, 굉장히 그 인상적이고, 어, 길게 이렇게 돌담이 쌓여 있고, 앞집에 이런 큰 당산나무 같은 게, 어, 한, 이 당산나무가 한 그루 있고, 예, 이 집 안에는 그 감나무가 한 그루 보이고요. 어, 제가 사는 산청에는 집집마다 대부분 보면은 감나무가 한 그루씩, 한 그루 내지 뭐 두 그루, 두 그루, 예, 서너 그루씩 있는 곳도 있고요. 예, 그런데 이 남해에 와서 제가 느낀 것은 이 집집마다 어, 간혹 이제 감나무도 보이지만은 유자나무가, 예, 대부분 보니까 유자나무가 한 그루씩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남해 뭐, 어, 기후하고도 연관이 있을 것 같는데요. 유자가 굉장히 유명한 것 같습니다. 이 곳곳에 다니 보면은, 어, 유자로 만든 음식들이 이제 그 눈에 띄는데요. 특히 이제 유자빵, 예, 유자빵 이런 게 이제 유명한 것 같습니다. 저도 남해에 올 때마다 유자빵을 맛보기도 하고 또, 어, 사가지고 가서 선물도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요. 유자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독특한 유자 향이, 어, 나는 그런 유자빵 이런 게 이제 유명합니다. 예, 그래서, 어, 남해 마을, 어, 어느 마을이나 이렇게 둘러보면은 유자나무를 만나기를, 어, 뭐 어렵지 않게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집 안에도 유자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예, 여기가 뭐 방인 줄 알았는데 이 나무로 된 마루 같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빈틈을 해짓고 대나무가 이 마루 안쪽으로 다 점령을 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비워둔 지 오래돼서 그런지 대나무가 예, 집 안으로 이렇게 어, 다 침범을 한 그런 모습이고요. 오늘 제가 이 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지만 어, 이 집을 뭐 수리를 해서 사용이 가능하다 하지 않다 하는 것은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으로 어, 남겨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 어, 제 바람도 이 허물지 않고 수리를 해서 사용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간절하고요. 어, 물론 그 뭐 개인이 이렇게 수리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미 마루라든가 예, 이런 데는 훼손이 많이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 하지만 어, 나무가 굉장히 그 좋아 보이고요. 어, 온전히 남아 있는 곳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예, 어, 뭐 이 포기를 해야 되겠지만 남아 있는 부분은 한 방 두 칸이나 세 칸 정도, 예, 이 정도는 충분히 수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이 집은 제가 보니까 방은 세 칸 정도로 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예전에 이제 그 뭐 아궁이, 아궁이가 있던 부엌자리 같은 게 있었고요. 또, 어, 한 곳도 양옆으로 이제 그런 곳이 있는데, 어, 아궁이가 있는 그런 자리가, 예, 그런 공간이, 어, 이렇게, 어, 방에 붙어 있는 그런 형태의 그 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어, 방으로 들어왔다. 여기는 이제 마루의 모습입니다. 예, 마루도 보니까 이 천정에는 나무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예, 이런 것들은 이제 활용해서 수리를 한다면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예, 곳곳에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많이 있고요. 예, 다만 이제 집을 오랫동안 이 방치되다시피 한 기간이 길다 보니까 예, 어느 곳이든지 집이 오랫동안 방치되다시피 이렇게 비어져 있으면은 대나무가 집을 점령을 합니다. 마당도 대나무가 이제 많이 점령을 하고요. 특히 이제 집 뒤쪽으로는 보니까 어, 대자, 대나무가 이 빼곡히 들어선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 여기는 집이 뭐 그다지 크지 않으니까 한 백십 평 내외 정도 되니까 예, 대나무를 제거하는 것은 큰 문제는 아닌 듯 합니다. 여기가 예전에 부엌이 있던 자리 같는데요. 여기가 훼손이 심합니다. 예, 여기는 뭐 수리를 해가지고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나무도 이 썩어 가지고 이제 다 내려앉고 지붕도 어, 구멍이 나가지고 이렇게 거의 완파되다시피 했는데, 예, 여기는 수리하는 게 불가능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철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남아있는, 예, 방, 어, 그리고 그 왼쪽 편 이 아궁이 있던 자리 이런 데는 살려서 수리가 가능하지 싶습니다. 예, 어쨌든 그 새로운 주인이 판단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보니까 이 정도 상태가 되면은, 어, 깨끗하게 철거를 하고, 예, 새로 짓는 것을 선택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집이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집을 이제 찾아서 많이 다니는데요. 예, 일부러 이렇게 찾아서 다니기도 합니다. 마당에 있는 유자나무인데요. 예, 지금도 예, 어렵지 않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유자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주인분께서 어, 이맘때쯤 이 집에 방문할 때면은 이 유자를 예, 자루 한가득 이렇게 수확을 하신다고 그럽니다. 지금도. 예, 유자향 가득한 그런 집이고요. 예, 여기에 또, 어, 멋있는, 어, 그런 곳이 한 군데 있는데요. 바로 여기 샘이 또 있습니다. 우물이 하나 있는데요. 예, 너무 오랫동안 관리가 안 돼서 이 잡초라든가 이런 게, 어, 뒤덮어 버렸지만, 예, 샘이 있습니다. 예, 돌을 하나, 어, 떨어뜨려 보니까 굉장히 깊은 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물이, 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예, 이런, 어, 집안에 이런 샘이 있고요. 예전에는 아마 뭐 상수도라든가 이런 게 안 들어왔을 때는 이 물을 다 이용을 했을 것 같습니다. 예, 들어오시는 분께서 잘, 어, 살려서 활용하면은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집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태가 이렇습니다. 어느 정도 의지를 가지고 수리를 한다면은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예, 그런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예, 유자를, 어, 뭐 또 온 김에 하나 제가, 예, 따봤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는데, 예, 어, 그 집 상태는 이제 그런데 곳곳에 예, 훼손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어, 뭐 이 비라든가 자연의 그런 어, 그, 어, 세월의 무게 이런 것들을 이기지 못하고 예, 훼손이 많이 된 그런 모습이지만 예, 온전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 방은 대부분 보니까 어, 어느 정도 뭐 수리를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다만 이제 더 시간이 뭐 흐른다면은 어, 안타깝지만 더 훼손 상태가 빨리 진행될 것 같고요. 이 빠르게 새로운 주인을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나무도 온전하게 좀 보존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그런 마음이 좀 이 간절합니다. 예, 여기는 이 첫 번째 방인데, 예, 문이 잠겨 있어서 카메라를 그냥 넣어 가지고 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예, 나무 상태가 온전하게 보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 여기 마루의 모습도 예, 나무가 많이 훼손되지 않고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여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바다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아하실 듯 합니다. 여기서 바다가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는데요. 이 뭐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예, 차로 가면은 한 이, 삼 분 정도 하면은 바다로 바로 빠질 수가 있는데요. 어, 위치적으로 보니까 어, 앞뒤로 이렇게 바다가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다 좋아하시고 특히 이제 낚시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예, 여기 어, 아궁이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아궁이처럼 보입니다. 예, 이런 아궁이가 하나 있고요. 아마 그 불을 떼서 군불을 떼서 예, 구들 난방을 하는 어, 그런 난방 시스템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굴뚝 같는데요. 예, 아궁이하고 굴뚝이 어, 위치가 같은 곳에 있는데 예, 보기가 좀 흔하지 않는 모습인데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가 굴뚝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드는 예, 그런 곳입니다. 예, 이런 것도 있고 어, 어쨌든 그 옛날 우리 전통가옥 모습이 어, 어느 정도 남아있는 뭐 그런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제 대나무가 이 점령을 한 그런 상태인데요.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정리를 하고 마당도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시원한 그런 모습이 드러날 것 같고요.
어, 이 남해 그 뭐 유명한 게 유자가 유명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여기는 또 이 장수마을 같습니다. 어, 제가 만난 뭐 지리산권을 포함해서 최고의 장수 어르신을 제가 이 마을에서 만났는데요. 백이 세 된 할머니이십니다. 예, 뒷부분에 제가 잠깐 인터뷰를 시도를 했는데, 예, 귀가 좀 어두우셔가지고, 예, 인터뷰를 성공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 모습을 제가 잠시 담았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잠시, 어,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 뒤쪽에 와봤는데, 예, 역시 이제 대나무가 완전히 이렇게, 어, 점령할 기세로 빼곡히 들어서 있습니다. 예, 집 뒤쪽의 나무 상태는, 어, 좋아 보입니다. 예, 훼손된 게 별로 보이지 않고요. 예, 이렇게 살려가지고 이쪽 부분은, 어, 수리를 할 수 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새로 뭐 주인이 되시는 분의 생각이 이제 제일 중요한, 어, 그런 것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집을 좋아하고 이 보존이 많이 됐으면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또 편리하게 뭐, 어, 완전 수리를 한다든가 또 때에 따라서는 신축을 하더라도, 예, 뭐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새로운 젊으신 분들이 동네에 들어오는 것도 좋은 일이고, 예, 외지에서 또 마을로, 어, 여생을 보내시려고 들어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집 그 자체에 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진 않습니다. 예, 다만, 어, 이런 집도 좀 더 많이 보존되고, 예, 물론, 어, 뭐 아직도 그 여기저기서 볼 수 있는 그런 집이긴 하지만, 예, 오랫동안 우리가 볼 수 있고, 어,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또 개인적인 바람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상량문이 뭐 그대로 이 글씨가 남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예, 이 상량문 글씨가, 어, 뭐 또렷이 남아 있고요. 이 나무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주인분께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예, 뭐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을 주민분을 한번 만나 뵙고, 예, 주위 분위기라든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르신은 요 집이에요?
음, 그래. 네, 요집, 예, 요집.
앞집에? 아, 요 당산나무 이거는, 와, 이거 한 몇백 년 돼 보이는데.
어이, 우리 이제 그거는 우리 기제.
예? 그거 당연히 어르신 거지. 어, 여기도 사람 살면 참 좋겠는데. 여, 여기 저기 마을에 한 몇 가구나 돼요, 어르신?
요, 요 하고서는 서른대,
서른 가구.
서른대 집 되는데 다 빈집이라.
다 빈집이라.
이거, 이거 다 빈집이라.
아, 다 할머니들, 할아버지들만 사시는가 봐요.
살다가 다 돌아가시고 비었다 콩대 집이.
아, 다 돌아가시고.
이 집도 비고 저 집도 비고 옆에 그 집도 비고 이 집도 비고 옆에 저 집도 비고 저 집 들어오는 저 집도 비고 이 집은 이제 할머니 현재 백두 살 할, 예, 살고 그 뒷집에 비고 또 저 뒷집에 비고 요 집 중간에 이 두 집 살고 우리 여기 두 집 살고 그 다 비어.
어, 백두 살. 와, 그럼 반도 넘게 비었네요. 전부 다.
근데 뭐 앞으로 또랑이, 예?
예.
이 또랑이 막히거든.
또랑이 왜 막혀? 아, 길을 낸다고?
음. 저 앞에 저리가 깃발 꼽아놓은 저리 또랑이 이 또랑이 저리 돌아가기라. 그러니까 이게 막히죠. 막히지면은 이 집이 도로가 되고 좋아.
아, 도로가 되고. 아, 여기 지금 물이 흐르는 작은 또랑이 있는데요. 여기에 아마 복개가 되고 길이 날 가능성이 좀 있는가 봅니다. 예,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어, 충분히 있다. 예, 참고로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가 만약에 복개가 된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로 어, 이 집까지 차가 들어오기는 좀 힘들지만, 예, 여기 도로가 생기면은 어, 바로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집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여기 마을은 유자가 유명하고, 예, 공기 좋고 주변 자연 경관도 좋은 편입니다. 예, 장수하는 어르신도 계시고요. 예, 이렇게 제가 주변 이 풍경을 조금 스케치해 봤는데요. 이 집집마다 이렇게 유자가 달려있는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그 풍경을 어렵지 않게 이렇게 발견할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빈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거의 대부분 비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빈집이 많은데요. 예, 이렇게 빈집이 많아도 어, 매매하려고 하는 빈집은 예, 거의 없다라는 게 참 믿을 수가 없는데요. 예, 이렇게 어, 넓은 뭐 평야도 있고 또 산도 있고, 예, 그런 마을 풍경입니다. 이 백이 세 된 할머니를 제가 어, 잠깐 인터뷰를 했, 그 했었는데, 그 굉장히 이제 귀가 좀 어두우시게 해가지고, 예, 정상적인 인터뷰는 안 됐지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뭐하네?
아이, 놀러 왔어요. 지나가다가. 할머니,
아이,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누가야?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 연세가, 나이가.
노, 놀아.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나이.
내가.
예. 뭐, 아침 자시고 계시요? 점심 자시고 계시요?
아.
아, 그래. 예, 제가 뭐, 이 지리산권 또 장수마을, 오지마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만났던 어르신들 중에서 최고령자입니다. 백이 세 된 할머니신데요. 예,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고 정신도 굉장히 좋아 보이십니다. 귀가 조금 어두우신 것 같는데요. 예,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예, 바닷가로 어, 나와봤습니다. 차로 한 이, 삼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홍동심티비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이 남해에서 남은 여생을 어, 보내고 싶으신 분들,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어, 영상을 주의 깊게 한번 어, 살펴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